교회 지도자는 본을 보이는 자여야 한다. 교회 지도자는 단순히 지시하거나 가르치는 자리가 아닙니다. 말로만 권면하는 사람이 아니라 삶으로 본을 보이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교회 안에는 말은 앞서지만 본을 보이지 못하는 리더들이 있습니다. 겸손보다는 권위만을 내세우고 섬김보다는 대접받기를 원하는 모습들 말입니다. 예수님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고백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고. 교회 지도자의 진정한 권위는 직분이나 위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삶의 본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본을 보일 때 성도들은 말이 아니라 삶을 통해 그리스도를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본을 보이는 지도자, 그게 진짜 리더입니다. 다음 영상 교회의 이름보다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져야 합니다. 로 이어집니다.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십시오. 감사합니다.